야, 누나 들어와.
아, 그래, 그래.
나가시죠.
아, 진짜 얘네 매너 뭐야?
누나. 내가 요번에 도열이랑 저기 사업 하나 구상하고 있는 게 있거든.
어, 뭔데?
코인이라고 주식이랑 비슷한데 이게 초창기라서 지금 투자하지? 바로 죽여주는 거야.
잠깐만, 코인? 코인 그게 뭐야?
아, 아니 그러니까 야, 도열아 네가 얘기해.
어.
저 <clears throat> 부탁 하나만 들어주실 수 있으십니까?
아, 부탁. 아, 내가 우리 도열이 부탁하면 다 들어줘야지. 근데 내가 너 부탁 들어주면 너도 내 부탁 들어줘야 돼.
네, 그럼요. 당연하죠.
너 오늘 우리 집 와.
그건 내가 갈게.
그래, 그럼 또 좋아. 너 와서 내 애 좀 봐.
그건 도열이가 잘해.
<laughs> 야, 너무 귀엽지?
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 아, 누나 닮아서 그런가 너무 귀엽다, 진짜.
아니, 아, 진짜? 아니, 내가 얘를 안 써. 말이 되냐고.
범박이야, 범박.
아, 진짜? 아!
그 누나 그러면 제가 애 봐주면 우리 부탁은 어떻게 되는 건가?
우리 도열이 부탁하면 들어줘야지. 뭔데? 말해봐.
저랑 범진이 형이랑 이번에 제대로 된 사업 해가지고 새삼 한번 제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. 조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진짜. 그냥 이거 사람 목숨 하나 살려준다는 셈 치고 그냥 좀 도와줘라.
아, 진짜 우리 도열이 봐서 들어준다, 내가.
감사합니다.
내가 못 살았어.
아, 누나, 우리 누나 이거 화끈하다, 화끈해.
화끈하다.
잘해야 돼.
아, 그럼요.
맞아, 나 진짜.
잘해야죠.
아, 진짜 다 쓰면 너해. 아, 진짜.
아야, 이차 가자, 이차 잡고.
기다려, 아, 나, 기다려. 나 목에서.
아, 어디가?